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다 같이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기뻐하고 기뻐했어요 라는 말씀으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읽어볼게요. 시작.
기뻐하고 기뻐했어요.
예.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큰 기쁜 일은 뭐죠?
생일.
아, 생일. 맞아요. 생일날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자, 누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부모님.
부모님. 또 크리스마스는 누구의 생일이죠?
예수님.
자, 예수님의 생일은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보다 더 기쁜 것은 없어요. 맞죠? 우리 친구들의 생일보다 더 기쁜 날은 바로 무슨 날이다?
예수님.
성탄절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이 생일날에는 선물을 받지만, 선물 받잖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드릴 선물 준비했어요?
네.
어떤 선물 준비했어요?
마음의 사랑.
아, 어떤 사랑?
마음에 있는.
진짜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 드리는 거예요?
네.
전심으로? 진심으로?
네.
또 어떤 선물? 예수님 생일인데 우리 선물 준비해야죠.
저희가 생일이에요. 아니, 저희가 선물이에요.
그래요.
맞아, 맞아.
선물인데 또 우리 친구들이 찬양으로도 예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잖아요.
부모님한테 그건 맞아.
맞죠?
라고 할
자, 옷을 이렇게 예쁜 옷도 다 준비했어요.
장난이야.
우리 권사님이, 부장 선생님이 준비해서 예쁜 옷을 입고 우리가 아기 예수님께 경배 드리는 거예요. 경배, 찬양으로 우리가 올려드리는 거예요. 또 예물로 섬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뻐하고 기뻐했어요. 넘겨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외울 말씀 이 장 십일 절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예물을 예물을 드리니라.
과 몰약.
자, 이게 오늘 핵심의 메시, 메시지인데, 자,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와, 아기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과 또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어땠어요?
마리아. 엎드려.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였다. 그래서 예배는 뭐예요? 예배는 하나님께 엎드리라는 뜻이에요. 예배는 엎드리다.
엎드려 뻗쳐.
엎드리는 건 무슨 뜻일까? 내가
꿇었다.
예, 무릎을 꿇고 마음을 꿇고 하나님께 굴복, 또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다. 그런 뜻도 있고, 엎드리는 또 어때요?
군대에서 자주 쓰.
어? 크게 이해.
해병대가 안 돼요.
어, 그래. 회개. 그렇죠. 엎드리다는 회개. 어, 회개의 마음이에요. 잘못한 것을 무릎을 꿇을 때, 우리가 잘못했을 때 부모님 앞에 어떻게 해요? 무릎 꿇고 빌잖아요.
반항기 오면 안 그러는데.
어, 잘못하는 것에서, 그래서 무릎을 꿇는다 것은 하나님 앞에 항복하다, 굴복하다, 또 하나님을 높이다는 뜻이에요.
안 그랬을까요?
그래서 엎드리라는 거는 경배하다 같은 말인데 바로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무엇을 열었어요?
보배야.
보배. 가장 귀중한 걸 보배합이죠. 그 안에 무엇을? 황금, 유향, 몰약.
유황 몰약.
이거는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황금, 왕과 선지자, 유향, 아주 향기로운 거. 또 몰약은 치료제. 선지자의 치, 이 몰약이라는 것은 아주 좋은 치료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 왕으로 오신 예수님, 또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예수님, 또 몰약은 이 세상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방박사는 이것을 뭘로 드렸다?
와. 예.
예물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절은 여러분이 가장 정성스럽게 헌금을 드리는 날이에요. 그냥 동일하게 그냥 주일 주정 헌금 천 원씩 내는 게 아니라 가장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보다 여러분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어요?
천 원.
더 귀중한 날이 어디 있어요? 맞죠?
없어요.
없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여러분 예물을 얼마 드려야 될까?
끝도 없이
그렇지. 가장 어, 정성을 다해서 감동의 대로 드려야 되는.
몸을 팔아.
그래서 성탄 감사헌금을 우리 미리 드린 친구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 장기 하나씩 팔아서
목사님이 오늘 성탄 헌금을 아주 많이 드린 친구가 있더라고. 그래서 아, 귀하다.
십만 원?
그래서 우리 친구들 보세요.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여러분 돈을 받은 게 아니라 여러분 물질의 마음 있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여러분 비싼 거 선물해주고 싶죠.
네.
네.
제일 사랑하는 사람 누구예요?
엄마. 엄마, 아빠.
엄마한테는 어떤 선물해주고 싶어? 뭐 추파춥스 하나 주고 싶어? 새콤달콤 하나 줄 거야?
반지의 제왕.
어?
반지의 제왕에 있는 반지.
여러분 마음의 정성을 담아서 드리는 거 맞죠? 가장 사랑하는 엄마한테 어떤 선물 해줬어?
엄마 다이아몬드 반지.
선물 안 해줬어? 엄마 생일날에? 안 했구나. 받기만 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알겠죠? 드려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드릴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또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넘겨주세요. 여기는 어딜까요?
놀이터.
네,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어, 놀이터.
놀이터.
그래요? 자, 크리스마스 날에 뭐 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놀이터. 크리스마스.
산타한테 산타한테 있는지 없는지 물어.
산타도 없긴 해.
아, 그렇죠.
언니한테만
성탄의 주인공은 뭐예요?
우리 엄마가 있대. 엄마가 있대.
언니한테만 안 맞으면 돼.
산타 할아버지가 아직도 믿어요, 안 믿어요?
하나님.
안 믿어요.
안 믿죠?
우리 엄마는 믿어요.
여러분, 성탄절 크리스마스 주인공은
어차피 작년에도 못 받았어요.
우리 원래 못 받아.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에요.
예수.
성탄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어차피 태어날 때 다 물어.
예수님.
예수님을 해요. 그래서 성탄절에는 산타 할아버지를 추방해야 돼요. 산타 할아버지가 부각되면 안 돼요.
산타 할아버지 탄핵.
잘못된, 여기 봐! 집중 안 하지. 똑바로 앉아요.
산타 할아버지
목사님 안 보는. 산타 할아버지가 주인공이 되면 안 돼요. 자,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산타 할아버지 예수님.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산타 할아버지는 추방시켜야 돼요.
없어버려.
그렇지. 예수님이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다 기다리고 있는 거야.
없어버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
산타 할아버지를 왜 기다려?
총?
탄핵. 산타 할아버지
예수님을 기다려야지.
산타 할아버지가 총을 준다.
맞죠? 네.
산타 총. 산타 총.
산타도 없어요.
산타
자, 예수님이
어, 어,
죽었어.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는 거예요.
동심이.
산타 죽었어.
<laughs> 자, 넘겨볼게요.
쌤, 동심을 파괴했어요, 저희.
넘겨보세요. 아니에요.
산타 죽었어.
자, 산타보다 더 귀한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어차피 선물 못 받아. 우리 태어나자마자 울어.
넘겨보세요.
저 닌텐도 뭐야?
넘겨보세요.
어? 야, 닌텐도.
자, 이게 뭘까요? 크리스마스는 나는 놀이공원 갈 거야.
닌텐도 받을 거야.
나는 게임기 받을 거야.
난
나는 교회 가서 예배 드릴 거야. 여러분 선택해봐. 세 가지 중에 어디 가고 싶어?
셋 다.
세 개 다 가고 싶어?
네.
세 개 다 아침에는 교회 가고 선물은
그래. 놀이동산.
선물은 점심 그리고
닌텐도밖에 못.
자, 성탄절은, 따라서 성탄절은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날.
저녁에 성탄절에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렇죠. 예배를 드리는데 마음과 뜻과 정성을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보다 기쁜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지금까지 네 번의 대림절을 지냈어요.
얘도 맹도목이
자, 우리 친구들 대림절이 뭐라고 했죠? 대림절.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렇죠. 그 다음에 대림절을 상징한 색깔이 뭐라고 했어요? 색깔.
보라.
보라색. 자, 보라색은 뭐예요?
무라사키.
보라색의 뜻.
무라사키.
보라색은 뭘 상징하죠? 왕을 상징하죠. 왕들이 입었던 옷이, 귀족들이 입었던 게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어, 빨간색 아니야.
보라색 옷을 입었기 때문에 왕을,
자주색.
빠바바바바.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셨죠. 그래서 보라색 초를 켜는 거예요. 본당에 가면 지금 초, 초가 켜 있어.
보라돌이.
막 핑크색, 보라색, 핑크색,
오늘 내려가서 확인해봐. 알겠지? 본당에 초가 네 개가 켜 있어요. 자, 키를 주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핑크 보라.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대림절을 보내고 계십니까?
핑크 내 놈이 나던데요.
목사님 질문하는 거예요, 지금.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친구들 마음속에 누가 계세요, 지금?
예수님 마음에요.
어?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시죠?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의 주인공이에요. 우리 인생의 주인공. 그래서 우리 인생의 주인공, 성탄절의 주인공, 우리 인생의 주인, 바로 예수님을 다시 한 번 더 기다리는 마음속에 있지만 예수님 태어나서 다시 우리 생일 축하하잖아요. 우리가 또 태어났지만 왜 매년 생일, 생일 축하해요? 여러분 왜 그래요? 아, 태어났는데 왜 또 계속 생일 축하를 해요?
태어난
한 번 태어나면 됐지.
태어난 게 기적.
태어난 곳
태어난 게 어떤 날이기 때문에
저출산을 막을 날.
가장 귀한 날이죠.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여러분 생일만큼 귀한 날이 있어요, 없어요?
저출산을 막을 날.
내가 태어났잖아요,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난 그런 날.
내가 태어났는데 성탄절은 누가 태어난 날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인생의 주인, 우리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바로 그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래서 가장 귀하고 특별한 날인 거예요.
나 수고해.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빛으로 우리 오셨어요. 자, 반짝반짝 뭐가 있어요? 아까 빛이 뭐였죠? 여기 봐요.
별.
집중. 자, 뭐예요 이거는?
별.
작은 별.
자, 읽어보니까 동방의 박, 여기 누구예요, 이 사람들? 동방 박사 몇 명이에요?
홍박사.
명.
세 명이 무엇을 보고 찾아온 거예요?
별.
자, 별이 이걸 인도한 거예요. 별. 별이 이걸 인도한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유난히 여기 보세요. 반짝반짝 하는 별이 어디 있어요? 여기서. 어느 별이 가장 반짝반짝거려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우리 초저녁에도 보면 가장 반짝반짝 거리는 별이 있잖아.
또
그걸 뭐라고 해요?
네.
요즘에 별 거의 없는데.
금성이에요, 금성.
예.
지구와 가장 가까운 별. 그래서 이 금성을 보고 왔다 이런 말도 있는데, 하여튼 동방의 박사들은 이 별을 보고 어?
태양 아니에요? 태양이면 해도 별이야.
바로 어디로 왔다? 예루살렘으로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읽었죠?
구성은 하늘이야.
여기 보세요.
밤이면 다른 지역에서 자니까.
넘겨보세요. 자, 넘겨보세요.
그러니까 팩트지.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뭐라고요? 동방의 박사들. 어떤 박사인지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지만 박사는 뭐야?
홍박사.
연구하는 사람.
영국.
연구하고 가장 높은 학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아인슈타인.
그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왜 별을 보고 왔을까?
예수님을 보러.
그렇죠. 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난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공부를 많이 하고 연구를 했지만, 아, 이 땅에 반드시 예수님이 태어날 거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동방 박사들이 찾아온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빨리 넘겨주세요. 예, 예. 자, 뭐죠?
우와.
금방 넘어갔는데 방금. 자, 이거 뭐라고 했어요?
그
자, 따라해봐. 뭐? 첫 번째 황금, 두 번째
몰약. 유아.
유황, 그 다음에 몰약. 자, 유황, 몰약.
고려청자.
자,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향이 나는 유황과 또 치료제인 몰약, 그리고 아주 귀한 황금, 이 세 가지를
황금.
다이아가
준비한 거예요. 이 박사들이 가장 비싸고 귀중한 걸 준비해서 누구를 드리려고?
예수님.
예수님.
그래서 여러분 성탄절 때 빈손으로 오면 안 돼. 알겠지? 네. 가장 귀한 것을 내가 정성을 다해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빈손 아니면 돼.
동방 박사들도 예물을 준비했잖아. 자, 넘겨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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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는 또 어딜까? 다시 놀이터로 왔어요. 놀이터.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넘겨볼게요. 자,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하자 이제 교회에 갔죠. 두 번째를 선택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놀이동산, 게임기를 선택하지 않고 교회를 선택해서 목사님께 더 자세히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거예요. 말씀 어떤 마음으로 대조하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목사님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시간이에요. 얼마나 귀해요. 그래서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이렇게 친구들은 교회에 말씀을 더 듣고 싶어서 왔다는 거예요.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볼게요. 자, 누구를 만났다? 동방박사를 만났다.
박사.
또 어, 정말 동방박사 누군지 좀 가르쳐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넘겨보겠습니다. 예, 계속 넘겨주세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영광.
자, 보세요. 여기 어딜까?
왕실.
예, 왕궁이에요, 왕궁.
제.
이 봐, 의자 봐봐. 아주 빛나는 의자가 있지. 자, 넘겨볼게요.
좀 낡았네.
자, 동방박사들이 누구를 찾아왔다고 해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
예루살렘에 찾아왔다고 했죠. 그리고 누구를 찾아갔어요? 예루살렘에.
예수님.
삼 절 시작.
헤롯 왕과
자, 일 절, 일 절, 이 장 일 절 다시 읽어봐. 누구를 만났다고 했어? 시작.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목사들이 예루살렘에
자, 헤롯 왕을 보러 온 거예요. 자, 넘겨볼게요. 자, 이 당시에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은 헤롯이라는 왕이었어요. 헤롯 왕.
해.
자, 이스라엘의 왕은 당시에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누구일까? 로마에서 파견한 왕이었어요. 속국이었어요. 우리나라도 일제 속국인 것처럼. 그래서 헤롯이 이걸 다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와가지고 어? 별을 보니까 왕이 태어난대요. 어떤 왕? 유대인으로 왕이 되신. 이 절 읽어봐요. 이 절. 다시 한번 이 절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어디
유대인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시작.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온 왕이 어디냐 물어보는 거예요. 헤롯 왕을 찾아가가지고. 그러니까 헤롯 왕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내가 왕인데, 내가 왕인데 무슨 왕이 또 태어나? 내 아들이 왕이 돼야 되는데. 그런 생각 안 하겠어요? 아니, 헤롯 왕을 찾아가서 유대인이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어디냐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헤롯 왕이 어떤 반응을 보여야 돼? 자기가 왕이잖아. 근데 어디에 유대 왕이 어디 있어? 이러면서 놀라겠죠. 어리둥절했다는 거예요. 삼 절 시작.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자, 이제 큰, 큰 일이 난 거예요. 왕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왕이. 그래서 이게 소문이 금방 다 퍼졌다는 거예요. 넘겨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넘겨주세요. 갑자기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어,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베들레헴.
베들레헴으로 왜 가야 돼? 왜 베들레헴으로 가야 될까?
음.
자, 구약에 오늘 읽어봐. 오늘 말씀 같이 다 읽었잖아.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
또 유대 땅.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역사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자, 이렇게 기록돼, 선지자로 기록된 말씀이 어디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이렇게 똑같이 기록되어 있어요. 미가서 오 장 이 절. 진짜인지 안 진짜인지 한번 찾아볼까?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미가서요?
미가서에 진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지 안 진짜인지 찾아볼까요? 미가가 어디 있어? 욥, 욘, 미. 욥, 옵, 욘, 미. 오바댜, 요나, 미가. 오바댜, 요나, 미가. 자, 미가서 오 장 이 절 찾아봐봐. 자, 천이백구십오. 구약성경 천이백구십오 오 장 이 절 읽어봐봐. 시작. 오 장 이 절 시작. 베들레헴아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자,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죠, 구약성경에. 예? 구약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거를 성취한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보라는 거예요. 자, 신기하죠? 구약에 있는 내용이 신약에 그대로 예언이 성취된 거예요. 예언의 말씀이. 넘겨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넘겨주세요. 자, 그래서 찾아갔는데 별을 따라서 간 거예요. 별이, 근데 갑자기 별이 어디에 멈췄어요?
마구간.
그렇죠. 예수님은 마구간에 태어났죠. 왜 마구간에 태어났다고 했죠?
자기를
자기를 낮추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로. 또 예수님이 마구간에 태어나신 이유는 섬기고 섬기러 왔다고 했잖아, 저번 주에. 높은 곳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마구간은 어떤 곳이에요? 여러분, 마구간은 어떤 곳이야?
말이 잠자는 곳이잖아. 자, 그런 비천한 곳에 태어난 이유가 뭐예요? 낮은 곳에 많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섬기려, 섬긴다고. 대접을 받는 게 아니라. 자, 넘겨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온 것은, 자, 빛이 어디를 비쳤다고요?
마구.
자, 가서 들어가 보니까 오늘 읽었던 외웠던 말씀 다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자, 외워보세요. 이 장 십일 절 외워보세요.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네, 외워야 될 말씀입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넘겨보겠습니다. 자, 집에 들어가서 이 보세요. 어디 있어요? 황금, 유향, 몰약 밑에 있죠. 이거를 드렸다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 보고. 자, 동방 박사들은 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인 것을 알아봤다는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유치원.
자, 이렇게 얘기를 다 드렸어요. 크리스마스 날에는 함께 교회로 같이 간다. 자, 주변에 우리 친구들 교회로 데려갈 친구들 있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눌 친구 있어요, 없어요?
납치.
데려올 친구 있죠?
저희 앵무새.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교회에 데리고 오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소... 여러분 생일 파티 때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 여러분 생일날 있잖아. 아무도 안 와. 어때 기분이? 내 생일 잔치야. 근데 아무도 안 와. 어때 기분이?
밥상을 뒤집어 엎고 싶은 마음.
어때? 기분이 어떨까?
안 좋아.
어?
모든 걸 뒤집 모, 모든 걸 뒤집어 버리고 싶.
나쁘지? 쓸쓸하지? 내가 왜 이렇게 살아왔을까? <laughs> 왜 난 아무도 친구가 없을까?
너 왜 태어났어?
여러분 보세요.
아,
여러분 예수님의 생일 잔치.
어,
그러면 여러분 많은 친구들을 데리고 와야겠죠.
왜 두 번 해?
생일 잔치 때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축하해야 되는 날이에요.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 누구를 데려올 거예요?
저희 집 앵무새.
어? 친구들 또 누구를 데려올 거예요? 부모님, 가족들 다 데리고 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넘겨볼게요. 넘겨볼게요. 빨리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기 보세요. 자, 아기 예수님이 이게 왕으로 오셨는데 마구간 가장 그 또 어디 여기가 어디예요? 말 구유는 뭐라고 했어요? 말이 먹는 마음 먹이 통이라는 거예요.
먹는데.
가장 귀한 그런 어떤 베이비시터 이런 아주 귀한 그 비싼 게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 천한 곳에 오시는 거는 바로 우리 많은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베비, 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을 대속물로 자기를 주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은 이런 곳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오늘 얘기를 들으니까 어때요?
이가
여러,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간절한 마음.
그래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다시 내 마음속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오심을 진짜 기뻐해야겠죠. 기뻐함으로 찬양을 드리고 기뻐함으로 기다리고 예배드려야 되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넘겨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마지막이에요. 시작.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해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진심으로 그렇게 축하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누군가